오늘 강한 바람을 동반한 눈과 비가 내렸는데요. 경기 남부지역은 오늘 밤이면 이 눈과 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절기 경칩인 내일부터는 반짝 추위가 물러나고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내일 하늘은 구름만 많겠습니다. 한낮에는 오늘보다 육, 칠 도가량 기온이 크게 올라서 내일 경기 남부 지역의 한낮 최고 기온은 구 도에서 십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점점 올라서면서 평년 이맘때 초봄 날씨를 회복할 전망입니다. 계절의 시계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슬슬 겨울옷 정리 시작하실 텐데요. 옷을 깨끗하게 세탁한 뒤 보관해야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또 드라이클리닝 후에는 비닐 속 습기가 찰 수 있으니까 제습제나 신문지를 활용해 보관하시고요. 옷장 내 충분한 환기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